침낭이랑 텐트랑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정도고요. 내 생각에는 저 위에 있는 이거 십칠만 원짜리 일 인용 텐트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때? 보면 이게 일 점 육 킬로그램의 컴팩트한 디자인. 가격이 십칠만 원. 이거랑 내 생각엔 요거랑 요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요거는 이십일만 원이거든? 근데 이건 앞에 전실이 있대.
얘도 있기는 전실이 있어.
응.
근데 혼자 쓰더라도 이 인을 사는 게 배낭 같은 걸 안에 들여놓으려면.
그건 편할 것 같아. 이 인 사는 게. 그래서 사실 이 두 개 고민이 되는 게 저기 위에 보면 앞에 저거 타프 있는데 타프가 육만 삼천 원이란 말이야.
네.
차라리 저걸 구매하고 저거랑 같이 해서 가격을 조금 더 주고 따로따로 사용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이제 문제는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 성향도 그렇고 또 우리나라 산이 바위산이 많아서 이 이런 비자립형 텐트들은 좀 호불호가 갈리지.
어. 어. 아, 이게 비자립형이구나.
그렇지.
아, 여긴 자립형 쓸 수 있는 게 없나?
얘네들은 다 자립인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건 무게가 많이 나가.
이제 폴수가 더 많아 많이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음. 그래서 얘는 이 점 칠 킬로그램, 얘는 삼 점 일 킬로그램야. 근데 가격 진짜 저렴하다. 구만 사천 원.
무게가 있네.
어, 이 점 칠 킬로그램래 얘는. 그래서 백패킹 미니멀로 가긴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 걔는 일 점 육 킬로그램밖에 안 해. 음,
정말 좀 어느 정도 중거리 이상의 백팩을 간다고 하면은 부담스러울 수 있지.
음,
그게.
그치. 뭐 이런 거는 구입하면 가격 저렴하고 하니까 좀 가볍게 갈 때, 이 인 이상 갈 때 둘이 나눠서 들기가, 들고 가면 나쁘지 않지 않을까?
근데 차라리 그냥 흔히 농협이라고 부르는 네이처 하이크 거기서 나오는 그냥 경량 텐트들 사는 게 뭐 기능으로 보나 경제적으로 보나 무게로 보나 더 나을 것 같아.
음. 음, 그럴 것 같네.
네, 별로 추, 추천이 추천 예, 추천하기가 좀 그래.
그럼 여긴 추천하기가 좀 애매하겠다, 이런 걸로는. 어, 어. 차라리 그냥 침- 노면 텐트를 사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네요. 침낭은 어떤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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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다운이네.
어, 걔 다운이야.
다운,
얘 다운인데, 어, 어.
얘, 얘, 얘도 다운이네.
둘 다 다운인데 얘가 조금 더
어.
부피가 좀 많은 것 같고 얘가 좀 더 적어.
아니, 내한 온도가 다르잖아.
응, 그니까.
근데 이것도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
가격이 싼 게 아니야.
영, 그 컴포트가 영 도인데 가격이 이십일만 원이면 차라리 그냥 인터넷에서 뭐 페더다운이나 이런 데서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그니까. 어, 음. 근데 이거는 십이만 원인데?
지금 얘는, 얘는 뭐야? 얘는 십 도짜리잖아.
얘는 약간 봄, 봄, 여름, 가을?
십 도짜리는, 십 도짜리는 여차하면 가을에도 추워.
어. 약간 늦가을, 약간 쌀, 쌀쌀한 바람 불 때는 되게 춥겠다. 맞아. 여자들이 캠핑하기는 좀, 그래서 나도 그걸 안 샀잖아. 여름용을 딱히 안 샀잖아.
음, 차라리 그냥 이런 거 그냥 여름에 약간 여름용 이런 거는 뭐 가격도 싸고 하니까 사- 크게 상관이 없겠는데, 저는 다운 이런 거는 그렇게 가성비가 좋다고 느껴지지도 않고 또 성능도 또 우리나라에 쓰기가 우리나라 겨울에 쓸 수도 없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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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런 게 조금 애매하네. 어,
이거 매트 하나씩 사는 게 나은 것 같아. 가격도 싸고 이거 엄청 가볍고 이, 이, 이거 사는 게 나은 것 같아.
어, 매트 되게 싸다. 응,
이게
응,
그냥 배랑 밖에다가 어차피 싸니까 그냥 대충 흙 쑥 묶어가지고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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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게 괜찮은데 육천팔백 원 얼마나 싸?
응, 응. 하고 다니기 괜찮다. 어, 진짜 싸다.
어.
이게 정말 합리적 가격, 실용적 제품이네.
<laughs> 자기들도 써놨네.
어, <laughs> 이거네.
<laughs> 그렇게
음. 근데 나 이거 매트도 한 번 봤다가 이 매트 길이가 짧아.
이거는
사만 이천 원에서 나쁘지 않아 보였는데 이거 보니까 길이가 짧더라고. 봐봐, 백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돼.
그러니까 왜냐면 이런 거는 내 머리에서 등까지만 커버하고 다리 쪽에는 배낭을 놓으면 되거든.
어.
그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침낭에서 잠, 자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짧은 거는 그런 용도로 쓰는 거지.
아하. 아, 그거 괜찮겠다. 아.
그럼 무게도 가볍고 바람 넣고 빼고도 훨씬 시간이 적게 들고 그런 거지.
그러네요. 그치, 그치, 그치.
이거 패킹 사이즈가 겨우 겨우 이만해.
아하. 어, 진짜 작아.
이봐, 엄청 작잖아.
어. 응. 괜찮은 듯? 나 밑에, 아.
음, 그런 그런 용도로 쓰는 거지. 바, 다리 쪽에는 배낭을 두면 되니까.
아하. 그런 생각 못했네. 이거 나쁘지 않다. 여기 매트 종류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아까 보니까 오 센티미터라고 적혀 있더라고.
아니 그게 아니라 매트는 이제 이 내구성이 문제거든 항상.
응. 어, 아, 이게 바람 빠질까봐
내구성이. 그래서 네, 그래서 그런 거가 어떻게 되는지를 정확히 어 뭐 정확히 모르겠 모르겠어.
테스트를 안 해봐서.
그 이런 것들이야 뭐 그냥 못 까고 자면 되는 거니까 상관없는데
음흠, 그럴 수 있겠어요. 맞아, 이건 내구성이 필요가 없잖아. 공기가 빠질 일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이런 것들은
응. 어.
엄청 물놀이 하고 싶게 생겼는데 수상 보트로서 사용하지 마세요.
아하, 어디?
여기 경고 광고.
아하. 아하, 그러네.
엄청 물놀이 하고 싶게 생겼는데 이거
아까 얘가 물기를 먹었나 보다, 얘가.
뭐 방수에 대한 게
어, 어.
제대로 처리가 안 됐어.
아하, 그렇구만. 어, 여기서는 캠핑 용품들은 요, 요 두 가지를 추천해드립니다. 여기는 아직 뭐 내구성이나 이런 거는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되긴 하는데 그냥 봤을 땐 나쁘지 않아요. 두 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은 작은 사이즈의 삼만 이천 원짜리 음, 침낭 하이킹 시. 음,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두 개 추천드립니다.